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조기 유학에 대해서 한번 제가 강사로서 여태까지 느낀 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조기 유학, 그 조기 유학이라 함은 초등학교 때 <coughs> 아니면 중고등학교 때, 예, 영어권 나라로 이제 가서 살다 온 그런 학생들의 경우에 대해서 말을 하는 건데, 사실 유학을 생각한다면 차라리 20살 넘어서 대학으로 가라, 대학으로. 대학 혹은 대학원 그 정도로 가는 것을 강추를 해드리고요. 저는 조기 유학에 대해서는 별로 그렇게, 이것도 역시나 긍정적인 보다는 좀 부정적인 그런 의견인데, 제가 애들을 가르쳐 보면서 느낀 거예요. 가르쳐 보면서. 이제 조기 유학이나 뭐 이런 게 옛날에는 엄청 성행했잖아요. 영어 하나만 뭐 배우고 와도 우리 사회에서 영어가 정말 중요한데 영어 하나만 배우고 와도 얼마나 큰 혜택이냐 이러면서 이렇게 조기 유학을 보내고 뭐 이러는데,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조기 유학을 가잖아요. 그러면 거기에서 대학까지 가라. 예, 거기에서 대학까지 가라. 근데 제가 약간 부정적으로 말하는 경우는 조기 유학을 갔다가 중고등학교 때 다시 와. 다시 돌아와. 뭐 이런 경우. 이런 경우는 살짝 부정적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어렸을 때 갔다가 뭐 중고등학교 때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서 입시를 준비하려는 마음으로 다시 이제 돌아온 그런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느끼는 거는, 이게 진짜 이제 외국 같은 경우는 뭐 학원이라는 의미가 별로 많지도 않고, 물론 뭐 한국인들 모여 살고 뭐 이럴 때 이러는 곳은 여전히 학원을 다니기도 하는데, 아무튼 뭐 그냥 분위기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학원이 필수 뭐 이런 느낌이라면 거기서는 그냥 공부에 진짜 막 매진하는 이런 소수의 애들이나 뭐 과외를 받거나 뭐 학원을 다니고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갔다가 돌아온 아이들은 첫 번째 수학을 정말 수학에서 문제를 겪습니다. 수학에서. 우리나라는 수학까지도 선행학습을 하고 정말 수학은 우리나라 애들이 훨씬 잘하거든요. 훨씬.
그러니까는 수학은 그 동양 애들을 따라잡을 수가 없어. 수학은 어떻게 걔네는 정말 기본적인 요런 것조차도 잘 셈을 못하는 이런 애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수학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습니다. 거기서 살 때는 본인이 수학을 못하거나 뭐 그런 느낌은 전혀 없고 거기에 사는 애들보다 거기에 그 본토 애들보다 오히려 수학을 잘해서 이렇게 아 역시 동양인은 특히 한국인은 수학을 잘하는구나 이런 말을 많이 듣고 살았는데도 불구하고 한국으로 들어오니까 진짜 수학이 맥을 못 추는 거야. 수학을 진짜 못하는 거야. 제가 가르쳤던 어떤 애가 외국에서 이제 살다가 조기 유학으로 이제 살다가 고등학교 1학년 때 다시 한국으로 돌아온 애가 있었거든요. 와, 근데 진짜 수학을 말이 안 되는 점수를 받더라고요. 막 8등급 뭐 이런 식으로. 진짜 이게 9등급, 8등급, 9등급은 알, 단 하나라도 알고 푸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찍었는데 어떤 건 맞았나 뭐 이런 느낌인데 아무튼 수학에서 그렇게 고전을 하고 그 다음이 있어요. 그 다음이 국어에서도 엄청나게 고전을 합니다. 예. 뭐 한국말 안다고 국어 잘 푸나요? 국어는 더 심해요. 그러니까 국어도 너무너무 못하는 거야. 수학만 못하는 게 아니라 국어도 못하는 거야. 그런데 그러면은 영어는 잘하는가? 영어는 그냥 중간 이상은 돼요. 중간 이상은. 왜냐면 영어권에서 계속 살다 왔기 때문에 중간 이상은 되지만 영어 1등급이 안 나와. 영어 1등급이 뭐 쉽게 뭐 이렇게 절대 안 나와. 영어 1, 2등급 안 나와, 안 나와. 그러니까는 그 자료 같은 걸 봐도 굉장히 우리나라 입시에 그 모의고사에 나오는 그런 지문들은 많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 수준으로 본토에서 공부를 안 해. 그거보다 낮은 수준으로 공부를 하지. 그렇기 때문에 국어도 정말 못해요. 국어도. 예, 국어도 못해요. 특히 막 고전문학 이런 거 들어가면은 뭐 그게 고전문학이 뭐 한글이라고 어 볼 수도 없는 뭐 이런 내용도 그러니까 그 학생의 시각에서 볼 때는 현대문학 정도까지는 어떻게 어떻게 하겠는데 고전문학 와 진짜 이게 무슨 뜻이냐 뭐 이런 식으로 정말 외국인이 한국말 공부하는 것처럼 그렇게 되기 때문에 수학 못하죠. 국어 못해요. 근데 한국사를 잘할까요? 한국사? 한국사. 예, 한국사 이런 거 못해요. 그런데 다른 거 다 못해도 영어 혼자 1등급으로 우뚝 쓰느냐? 그것도 안 돼요. 그것도. 그러니까 영어를 말하고 뭐 이런 걸 잘한다고 해서 그걸 잘 푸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나라 입시 영어가 정말 그 수준이 있는 그런 독해를 <clears throat> 읽는 듯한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영어라도 막 반에서 1등하고 막 1등급 받고 이런 분위기는 절대 아니다. 그냥 영어도 영어 다른 거에 비해서 영어는 우뚝 서겠지만 그거 영어가 우뚝 쓴다는 얘기가 다른 거를 너무 못하니까 영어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다고 영어를 1등급을 받느냐? 그것도 아니다. 모의고사 영어도 그렇고 아니면 내신 영어도 그렇고 1등급을 손쉽게 이렇게 받느냐? 그것도 아니고. 예, 그래서 저는 만약에 뭐 어쩔 수 없이 그 나라에 가서 살고 뭐 집안 사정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아빠가 그곳에서 또 뭐 살아야 하고 이래서 온 가족이 뭐 따라가고 뭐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굳이 입시에서 좋은 성적을 받으려고, 예, 좋은 학교 가려고 아니면 입시에서 좋은 성적 받으려고 뭐 국내 뭐 고등학교에서 내신을 영어 내신을 아주 잘 보려고 뭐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공부 때문에 유학 가는 시대는 지났다. 그리고 공부시키는 건 우리나라가 훨씬 빡세니까. 예. 근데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나라가 훨씬 빡세게 가르치니까 애들이 어느 정도 빡센 거에 익숙해졌는데 이제 뭐 미국을 비롯해서 뭐 외국 애들은 거의 그렇게 열심히 우리나라 애들처럼 공부하는 분위기는 아니니까, 특히 중고등학교 때는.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 미국 애들 같은 경우는 정말 돈이 많아요. 왜냐면 아르바이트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방학 때 아르바이트 하는 애들도 많고, 그러니까 막 방학 때 막 우리나라처럼 막 아침부터 밤까지 막 그냥 학원을 다니고 뭐 이런 게 아니니까 공부를 하는 강도도 그렇고 버텨내는 그런 뚝심이나 뭐 이런 것도 그렇고 한국 애들이 더 강하다. 공부에 관한 한 한국에서 살고 계속 이제 초, 중, 고를 우리나라에서 나온 이런 애들이 훨씬 훨씬 더 강하다. 뭐 이런 느낌 가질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차라리 한국에서 공부를 해도 희망이 없는 이런 애들이 외국 나가면 좋죠. 왜냐면 한국에선 주눅 살고 있고, 주눅 들어서 살고 있고, 희망도 없고, 국영수 다 그냥 시험도 못 보고, 그럼 동네에서 찍히고, 학교에서 찍히고, 애들 사이에서 찍히고, 뭐 이래가지고 주눅 들어서 살 텐데, 외국 나가서 아주 그냥 프리한 그런 환경에서 살면서, 어, 영어도 늘어. 그럼 얼마나 좋아. 그러면 영어도 늘어. 그러면 그런 애들이 또 거기서 계속 살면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는 훨씬 덜 답답하게 사는 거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 다양한 경험이랄지, 오히려 아이가 너무 한국에서 있을 때 너무나 못해서 요런 애들은 좀 외국에 데리고 나가서 키워 봄직하지만 공부 때문에, 공부 때문에, 입시 때문에 좀 더 공부를 잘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외국을 나간다면, 아, 그거는 아니다. 그거는 좀 긍정적인 면보다는 부정적인 면이 좀 있고, 만약에 뭐 유학 뭐 이런 외국물 먹어보고 싶고 유학 가고 싶고 이러면 차라리 대학교 때 거기로 대학을 가든지 아니면 한국에서 대학교를 다니면서 교환학생은 요즘에 제 옛날보다 훨씬 많아졌으니까 맘만 먹으면 교환학생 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무튼 교환학생으로 가든지 아니면 뭐 대학원을 가든지 아무튼 20살 넘어서 가는 게 오히려 좋지 않을까. 오늘은 요런 느낌으로 말씀을 드리고, 아, 그리고 제 느낌은 영유를 다니지 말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어, 아이가 자라다가 어, 다만 몇 달이라도 그 돈으로, 영유를 보낼 뻔한 그 돈으로 다만 몇 달이나 뭐 뭐 몇 달, 뭐 1년이면 더 좋겠지만 그 정도 다만 몇 달이라도 외국에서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한번 가져보는 게 애가 좀 머리가 커서, 완전히 어릴 때보다는 좀 머리가 커서, 그러니까 영유 다니는 그 나이보다는 머리가 커서 외국에서 살잖아요. 와, 그러면 3개월? 6개월만 돼도 쫙쫙 빨아들입니다. 예. 어렸을 때보다 훨씬 나아요. 그리고 자기 그 안에 영어를 좀 잘해보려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면 더욱더 잘 빨아들입니다. 그래서 한 그런 애들 한 6개월 정도만 외국에서 살게 하고 뭐 같이 뭐 살든지 아니면 뭐 어디 친척네 집에 맡기든지 아무튼 그래서 외국 생활 체험을 하잖아요. 그러면 정말 몇 년 영유 나온 애들보다 한 6개월? 뭐 요 정도? 요 정도라도 외국 갔다가 온 애가 훨씬 영어를 잘하게 될지도 몰라요. 그리고 어떤 사고랄까 이런 게 어느 정도 이제 생긴 이후에 그러니까 아무 생각도 없는 그런 나이가 아니라 세상에 대해서 어떤 자기의 뭐 주관이나 이런 게 생긴 아이를 데리고 잠시 예, 외국 생활을 하고 들어오는 게 오히려 좀 더 나은 것은 아닐까 뭐 요런 생각을 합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